와, 많습니다. 많아. 완전히 무슨 그냥 뭐, 야, 진짜 올해 빙어가 많이 나오니까 사람도 많네 진짜. 와, 한 60명, 70명 정도 돼. 저 아래쪽에 하는 팀까지 하면 100명이 넘겠습니다. 와, 100명이 넘어, 100명이. 저기 아래쪽에도 지금 하류 쪽에도 지금 많습니다. 저쪽에 한 팀을 이루고 있고, 저기 저 뭉태기로다가 한 열 몇 명 또 저기 뭉태기로 모여 있고, 아래 위 해서 한 100명 되겠습니다. 대략. 와, 와, 대략 100명.